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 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에스엔에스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한화그룹의 지주회사인 주식회사 한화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회사는 지주회사라는 말처럼 한화그룹의 모든 그 기업을 지배하는 가장 정점에 있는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화그룹의 경영권 승계를 하기 위해서는 이 지주회사 한화의 경영권을 차지해야 되는 것이죠. 아직까지 이 한화, 지주회사 한화의 최대주는, 단일 최대주는 김승연 회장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한화의 이 지분을 어떻게 자식들에게 물려줄 것인지 이에 대해서 말들이 많았고, 또 그에 따라서 뭐 한화에너지가 지금 현재 그 한화그룹의 이 대 주주였는데, 그 한화에너지는 바로 아들 삼형제가 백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들 아들 삼형제가 한화그룹을 삼 분에서 가져갈 때, 즉 계열 분리를 할 때 이 지주회사 한화 이 지분도 일정 부분 역할을 할 것으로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김승연 회장이 갖고 있는 지분을 자식들이 이제 물려받고 그에 따른 뭐 세금도 내야 되는 것이죠. 뭐 한화그룹이 재계순위가 거의 한 오, 육위 정도 급이기 때문에 이 요즘 추세대로라면 상속세가 꽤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한화그룹 계열사들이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 지분의 가치를 평가해서 납부한다면 꽤 큰 돈을 내야 될 걸로 알려졌었죠. 하지만 지금 이 한화그룹의 각 계열사별로 수익을 보면 건설업과 화학제조가 약세를 나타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건설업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그 최근 들어서는 개선됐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그 부동산 피에프라는 위기가 있기 때문에 그 폭탄이 터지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죠. 그리고 연결 포괄손익계산서를 보게 되면 매출 외형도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영업이익도 안정화되어 있고 당기 순이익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니까 실적 면에서는 한화그룹이 경영권 승계를 하기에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최대주주하고 특수관계인들 주식소유 관계를 보면 김승연 회장이 이십이 점 육오 퍼센트를 갖고 있고 그 이 대 주주로서 한화에너지가 이십이 점 일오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경영권 지분인 보통주 지분이 그 오너일가가 뭐 오십육 점 공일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 넘게 갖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이제 그 구체적인 면을 보면 이 김승연 회장하고 한화에너지가 거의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 사십오 퍼센트 정도 이상을 갖고 있고 자사주식으로 칠 점 사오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민연금이 한 오 퍼센트 정도 갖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소액주주가 움직일 수 있는 지분은 삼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이 말뜻은 이 한화가 이 경영권 승계에 대한 불확실성만 제거되면 금세 품절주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한화에 보게 되면 막내 아들이 한화 갤러리아하고 한화 리조트 이쪽을 가져가게 되는데, 여기다가 요 한화 인더스트리하고 한화, 한화 모멘텀 이 제조업 이쪽 분야를 이 막내 아들에게 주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첫째 아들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분야와 한화 솔루션 쪽을 가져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둘째 아들이 한화 생명을 포함한 금융계열사를 가져가게 되는 이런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 각각의 아들들이 지주회사 한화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주식회사 한화 지분과 나머지 계열사 지분을 교환하는 방식으로 해서 경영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는 주식회사 한화의 주가가 높아야만 이 아들들이 받은 그 지분의 가치를 높게 평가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요번에 김승연 회장이 전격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이십 점 육오 퍼센트를 중에서 십일 점 삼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십일 점 삼이 퍼센트를 증여하기로 한 겁니다. 자식들에게. 그래서 첫째 아들인 김동관 부회장에게 사 점 팔육 퍼센트를 가장 많이 주고, 그 둘째 아들인 김동원 사장에도 삼 점 이삼 퍼센트, 김동선 부사장에도 삼 점 이삼 퍼센트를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지분들은 나중에 한화그룹의 계열분리나 이런 때 뭐 나름대로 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그럼 이렇게 이제 증여를 하게 된 이유가 무엇이냐 하는 말이 나오는데, 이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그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하는 이제 하기로 한 상황에서 이 규모가 삼조 육천억이라 됩니다. 여기에 역시 이제 지주회사 한화도 이 참여하기로 했고, 실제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삼조 육천억 규모의 유상증자를 성공할 경우에는 이 지주회사인 한화의 기업 가치도 그만큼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이 유상증자 성공 전과 성공 후에 주식회사 한화뿐만 아니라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기업 가치도 크게 변동이 되기 때문에 이 말 그대로 지금이 자식들에게 이 증여를 하기에는 뭐 적절한 타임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특히나 이제 지금 그 아들들이 최대주로 있는 한화에너지하고 지주회사 한화가 합병을 하면서 그 이 한화 지주회사 한화에 대해서 나머지 아들과의 계열 분리나 이런 거 할 때 이 한화 지분이 합병된 지주회사의 한화 지분이 사용될 것이다. 이러한 말들이 계속 나왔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주식회사 한화의 지분을 가치를 떨어뜨리고 한화에너지의 지-, 주, 그러니까 기업 가치를 올리는 쪽으로 해서 이 합병 비율에 있어서 오너 일가가 많이 가져가도록 할 것이다 라고 했는데, 이미 지주회사 한화에 대한 지분율이 자식들이 많아지면서 그럴 필요가 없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한화에너지와 지주회사 한화의 합병이 일단은 그 잠잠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지주회사 한화 주가가 높아야만 오너 일가에게 유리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이거는 그 김승연 회장이 살아있을 때, 즉 증여가 가능할 때 이루어지는 것으로, 이제는 한화의 지금 주가 하, 그러니까 주가의 할인 요인이 사라지게 됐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되고, 요번 증여를 통해서 김동관 부회장은 증여세 약 이천이백십팔억 원을 내야 되는데요. 근데 이천이백십팔억 원을 내고 말 그대로 지주회사 한화의 경영권을 가져갈 수가 있다면 그럼 나쁘지 않은 그 비용이죠. 굉장히 많은 돈을 그 절세한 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왜냐면 최근 상속세를 낸 그 이재용 회장이나 또 이 엘지그룹의 그 회장이나 거의 한 일조 원 이상, 무슨 이재용 회장은 십조 원, 그 일가가 한 십조 원 정도를 상속세를 냈고, 그다음에 엘지 같은 경우도 한 일조 원 가까이 그 상, 그러니까 상속세를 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김동관 부회장은 증여세라고 한 이천이백십팔억 정도 낸 걸 갖고 지주회사 한화의 최대주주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높였기 때문에 그 나중에도 김승연 회장이 돌아가실 때 상속이 이루어진다 할지라도 김동관 부회장이 부담해야 될 상속세는 훨씬 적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유상증자가 성공하게 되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에 삼조 육천억이라는 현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 한화그룹 전체적으로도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사업이나 이런 것들이 보다 좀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나름대로 뭐 그 한화그룹 전체의 이 가치가 올라가는, 그 지주회사 한화의 가치가 올라가는 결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잘 봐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아까 말씀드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유상증자, 이게 이제 주주배정 후 실권주 일반 공모 유상증자이기 때문에 최대한 주주들이 많이 이 주, 유상증자에 참여하게 하고 <clears throat> 나머지 지분에 있어서 일반 공모가 적어지면 주당 가치의 희석도 그만큼 줄어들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지주회사 한화에 대해서는 국내 기관 투자자들이 계속 팔다가 최근 들어서 어저께 이제 삼십일일 날 좀 사들였고, 외국인 투자가들은 그동안 계속 사들이다가 일부 좀 차익 실현하는 모습입니다. 지금 지주회사 한화는 최근 들어서 주가가 많이 급등을 했는데요. 이게 이제 삼만 원대에 머물다가 이게 졸지한 오만 원까지 급등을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 지주회사 한화의 그 기업 가치는 십일만 원이 넘습니다. 그런데도 이게 불구하고 이게 지금 사만 원, 오만 원대까지, 뭐 예전에는 뭐 삼만 원대까지 저평가된 것은 여전히 경영권 승계에 대한 불확실성이 높았기 때문이죠.
예전부터 말씀드렸지만 재벌 오너일가의 경영권 승계 과정에는 주식을 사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화 같은 경우는 김승연 회장의 지분이, 경영권 지분이 자식들에게 증여가 되면서 내려가면서 이제는 그 한화, 지주회사 한화의 주가가 쌀 이유가 사라진 것이죠. 이런 부분을 잘 보시면서 이 재벌 오너일가의 경영권 승계가 끝난 이후에는 주가가 쌀 이유가 사라져버리기 때문에 그 종목의 지주회사 같은 경우도 대부분 다 이제 주가가 그 기업 가치를 반영하는 쪽으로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부분을 잘 봐주셔야 되는 것이죠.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